아이고, 날씨가 겁나게 추워졌슈. 우리 구독자님들 뜨끈한 전기장판 위에서 게임 좀 즐기고 계신가 몰라요? 시간 참 빠르죠? 올해는 유난히 와 미쳤다 소리 나오는 맛돌이 게임들이 많이 나와가지고 제가 아주 살이 쏙 빠질 뻔 하다가 게임하면서 라면 끓여 먹어갖고 도로 쪘잖여. 오늘은 제가 올 한 해 직접 밤새가며 플레이해보고 와 이거는 진짜 안 하면 손해다, 이거는 내 인생을 갈아 넣었다 싶은 게임 5개를 아주 엄선해서 뽑아왔슈. 개중에는 이미 소문이 자자한 대작도 있고 어? 뚱냥이가 이런 것도 해? 싶은 숨은 보석 같은 게임도 있으니까 채널 고정하고 끝까지 봐줘야 해요. 자, 그럼 세뱃돈 써도 아깝지 않을 2025년 올해의 게임, 긴 말 필요 없이 바로 들어가 보자고요. 첫 번째 타자는 바로 아스트리브라 리비전이에요. 이름이 좀 어렵죠? 근데 이 게임 스토리가 아주 기가 막혀요. 사실 처음 딱 켰을 때는 그래픽 보고 아니 이게 2025년 게임이요? 무슨 쌍팔년도 오락실 게임이요? 할 수도 있어. 근데 사람이고 게임이고 겉만 보고 판단하면 안 되는 거 알죠? 이게 개발자 한 분이 무려 15년 동안 뼈를 깎아가며 만든 게임이라네? 15년이면 강산이 한번 바뀌고도 반이 더 바뀐 세월인데 그 정성이 게임 구석구석에 아주 찐하게 묻어있어요. 장르는 횡스크롤 액션인데 타격감이 아주 찰져요. 칼질 한번 할 때마다 촥촥 감기는 맛이 손끝에 전해진다니까. 근데 이 게임의 진짜 묘미는 뭐니뭐니 해도 장비빨 세우는 재미여요. 무기 종류가 진짜 겁나게 많아요. 근데 이 무기들을 그냥 쓰다 버리는 게 아니요. 무기를 쓰다 보면 숙련도가 오르는데 이게 만땅이 되면 그 무기에 붙어있던 스킬을 내 몸뚱아리에 딱 박제할 수가 있어요. 이게 뭔 소리냐 하면 나중에 그 무기를 안 들고 똥템을 들고 있어도 그 강력한 스킬은 내 마음대로 쓸 수 있다 이 말이에요. 어우, 이것 때문에 제가 잠을 못 잤슈. 육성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주 환장할 거예요. 끝이 없어, 끝이. 스토리도 처음엔 평범한가 싶더니 갈수록 몰입감이 장난 아니라서 시간 가는 줄 모르고 했슈. 물론 중간중간 아 여기서 노가다 좀 뛰어야겠는데 싶은 구간이 있긴 해요. 근데 우리네 RPG 인생이 원래 노가다 아니겠슈? 15년 묵은 장인의 손맛, 이거 진짜 진국이니까 꼭 한번 잡숴봐요. 자, 두 번째는 연운이어요. 솔직히 저도 처음에 편견이 좀 있었슈. 무료 게임이다, 중국 게임이다 하니께 에이 또 그 광고만 번지르르 하고 속은 텅 빈 테무산 양산형 게임 아니여? 하고 색안경을 딱 끼고 봤단 말이죠. 근데 반성해요. 아주 크게 반성해요. 게임 접속해서 퀘스트 몇 개 딱 깨보니께 와따마 때깔이 달로. 맵이 진짜 겁나게 넓은 오픈 월드인데 배경이 딱 우리 학교 다닐 때 야자 시간에 선생님 몰래 보던 무협지 있잖아요. 딱 그 느낌이에요. 기와집 지붕 위를 막 날라댕기고 대나무 숲에서 칼싸움하는디 기억 저편에서 잊고 있던 무림의 피가 막 끓어오르더라니께. 저는 멀티플레이는 안 하고 싱글 위주로만 했는데도 퀄리티가 미쳤슈. 아니 무료 게임인데 이 정도면 개발사는 뭐 먹고 사나 걱정될 정도예요. 제 친구 중에 판타지밖에 모르는 뼛속까지 서양 판타지 덕후가 하나 있거든요. 무협지라곤 거들떠도 안 보는 앤디 제가 억지로 입 벌려서 연운 한 숟갈 떠먹여 봤어요. 처음엔 아 중국풍 싫어 하더니 경공 한번 딱 보여주니께 아주 눈이 뒤집혀가지고 침 흘리면서 하대. 야 이거 타격감이 왜 이래, 액션 미쳤네 하면서 아주 정신을 못 차려요. 취향이 안 맞아도 게임 자체가 워낙 잘 빠지니까 그냥 설득이 되더라고요. 조금 오바스럽게 비유를 하자면 내 취향이 아닌 옷을 입었는데도 겁나게 이쁜 여자친구를 보는 느낌이랄까? 옷이 중요해요? 이쁜 게 중요하지. 아 물론 여자친구는 다 사랑합니다. 알쥬? 스팀에서 지금 무료로 배포 중이니까 밑져야 본전 아니것슈? 현질 요소도 대부분 외형 꾸미는 거라 게임하는 데는 지장 없어요. 갈 때 가더라도 찍먹 한 번은 괜찮잖아. 꼭 해봐요. 세 번째는 넥슨의 야심작 아크레이더스예요. 요거는 설명하자면 조금 라이트해진 타르코프라고 보면 이해가 빠를 거예요. 쉽게 말해서 넓은 맵에 여러 팀이 떨어지는데 거기서 로봇들 몰래 폐지 줍고 자원 캐고 로봇 잡고 그러다 살아서 나오면 가방에 든 게 온전히 다 내 거가 되는 게임이에요. 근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뭐다? 살아서 나오면이요. 밑줄 쫙 그어야 해요. 가방 꽉 채워서 나오기 직전에 뒤통수 맞고 죽으면 그냥 깡통 차는 거예요. 남는 건 0이요, 0. 내 시간, 내 노력, 내 아이템 다 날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맵에 들어가면 눈에 불을 켜고 다녀야 해요. 로봇 잡으면서 파밍했는데 저 멀리서 다른 유저 그림자가 보인다? 그럼 인사할 시간이 없어요. 바로 돈슉 갈겨줘야 해요. 내가 안 쏘면 쟤가 날 쏠 거니께. 저는 원래 평화주의자라 안녕하세요 지나갈게요 하고 싶었는데 이 세상이 나를 가만히 두질 않아요. 몇 번 털리고 나니께 저도 모르게 방아쇠부터 당기게 되더라고요. 물론 쏘고 나서 가서 파밍할 때는 좀 미안하긴 한디 뭐 어쩔 거요. 내가 살아야지. 세계관이 로봇들이 지배하는 황폐한 지구라 분위기가 아주 살벌해요. 처음엔 와스프나 호넷 같은 쪼만한 로봇만 봐도 벌벌 떨었는데 파밍이 좀 되고 캐릭터가 세지니께 더 큰 로봇 잡고 싶은 욕심이 생기대. 그 강해지는 맛, 그리고 언제 죽을지 모르는 쫄깃한 긴장감, 이게 진짜 도파민 덩어리예요. 나 죽인 놈 닉네임 기억해놨다가 복수하고 싶은디 또 만나기 쉽지 않아서 열받기도 하고. 아크레이더스는 혼자 해도 재밌지만 친구들 꼬셔서 같이 하면 훨씬 재밌을 것 같아요. 배신만 안 하면 말이요.
네 번째, 아따 이거 말하려면 입 아파요. 디아블로4 시즌 11이에요. 솔직히 저 이번 시즌 하면서 잠을 잊었슈. 역대급이요, 역대급. 이번 시즌 오픈 전에 갑자기 성기사 직업이 막 튀어나와가지고 온몸에 전율 돋은 사람 있어요? 저만 그런 거 아니죠? 블리자드가 작정을 했구나 싶더라니까요. 이번 시즌은 진짜 막 퍼주더라고요. 예전엔 뭐 하나 키우려면 골드 모자라, 재료 모자라 아주 스트레스였는데 이번엔 초반 육성이 거의 하이패스예요. 하루면 고액 난이도까지 그냥 프리 패스로 넘어간다니까? 근데 너무 쉬우면 금방 질리는 거 아니여? 할 수 있는데 걱정 마셔요. 엔드 콘텐츠로 넘어가면 축성 시스템이라는 게 기다리고 있어요. 이게 아주 유물이요. 다 만든 아이템에 마지막으로 옵션 하나를 딱 박는 건데 이게 도박이에요. 한번 박으면 끝이라 수정도 못해요. 리스크가 크죠. 근데 왜 하냐고요? 운 좋으면 하나비 같은 우버 유니크 옵션이 하나 더 붙을 수도 있다니까? 상상해봐요. 내가 쓰던 전설장화에 하나비 옵션이 떡하니 붙은 거요. 좋겠슈 안 좋겠슈? 이 축성 돌리는 맛 때문에 잠을 못 자겠어요. 옵션 딱 붙었을 때 그 쾌감, 도파민이 뇌를 뚫고 나와불어. 성기사 뽕맛에 취하고 싶다? hack and slash의 근본을 느끼고 싶다? 지금 당장 접속해요. 고민은 레벨업만 늦출 뿐이요. 자, 대망의 다섯 번째, 지금 제가 한창 빠져있는 말도 많고 탈도 많은 그 게임 클레르옵스퀴르 33 원정대예요. 인디 어워드 GOTY 받았다가 AI 썼다고 상 취소도 되고 난리도 아니었잖여. 근데 솔직히 게이머가 뭔 상관이요. 게임만 재밌으면 장땡이죠. 제가 직접 해보니까 이건 게임이 아니라 예술이에요. 그래픽이 뭐랄까 햇살 쫙 비치는 따뜻하고 몽환적인 느낌인데 그 안에 있는 몬스터나 오브젝트들은 막 기괴하고 고어해. 전혀 안 어울릴 것 같은 이 두 가지를 기가 막히게 비벼놨어요. 보고 있으면 와, 아름다운데 좀 징그러워 소리가 절로 나와요. 거기에 브금이 와, 이거 진짜 미쳤어요. 오페라 보는 줄 알았다니까? 전투 중에도 막 웅장하게 깔리는데 가슴이 웅장해져요. 저 요즘 게임 끄고도 유튜브로 OST 찾아 들으면서 명상한다니까요. 에이 뚱냥아, 근데 턴제 게임은 좀 지루하지 않어? 하시는 분들 천만에요. 이건 턴제인데 내 손이 바빠요. 적 공격이 들어올 때 멍하니 보고 있는 게 아니라 타이밍 맞춰서 패링하고 회피해야 해요. 머리도 써야 되고 손가락 피지컬도 필요한 아주 갓게임이에요. 높은 난이도는 좀 빡센데 낮은 난이도는 패링 판정도 넉넉해서 나중엔 일부러 패링으로 딜 넣는다니까요. 손맛이 죽여줘요. 물론 단점이 없는 건 아니에요. 길 찾기가 어우 겁나게 빡세요. 제가 또 유명한 길치잖아요? 길찾기나 안내가 따로 없어서 엄청 헤매는데 뭐 풍경 이쁘고 노래 좋으니까 아 이것이 낭만이지 하면서 산책하는 셈 치고 다니고 있어요. 올 연말 연시는 저는 이 33 원정대의 낭만 속에 파묻혀서 마무리할 것 같네요.
자, 이렇게 뚱냥이가 뽑은 세뱃돈이 안 아까운 게임 5가지를 떠들어 봤는데 어떠셨슈? 저는 게임이 참 좋은 게 남들 이겨먹고 승리하는 도파민도 좋지만 마치 책을 읽듯이 게임을 읽어가면서 내가 평소에 못 해보는 경험을 해보는 게 참 좋더라고요. 어떤 날은 판타지 소설 주인공도 됐다가 어떤 날은 무협지 고수도 됐다가 또 어떤 날은 로봇이랑 싸우는 전사도 되고 이런 게 낭만 아니겠슈? 우리 구독자님들도 올 한 해 게임이든 현실이든 즐거운 추억 많이 쌓으셨길 바래요. 혹시 야 뚱냥아 너 이거 안 해봤냐? 새해에는 이거 꼭 해봐라 하는 게임 있어요? 있으면 나만 알지 말고 댓글로 좀 알려줘봐요. 좋은 건 같이 좀 합시다. 가족끼리 나눠야죠. 제가 댓글 하나하나 다 읽어보는 거 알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여요. 날 추운데 감기 조심하고 오늘 영상이 쪼까 재밌었다 싶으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꾹 눌러줘요. 돈 드는 거 아니잖아요. 그럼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재밌는 게임 들고 찾아올게요. 안녕, 빠이요.